안녕, 요리마녀예요. 블루베리 콩포트를 만들었어요. 블루베리 1, 설탕 1 비율로 만들었는데요. 그 콩포트로 블루베리 에이드를 만들어 볼게요. 다이소에서 실리콘 얼음틀을 구입했어요. 모양 이쁘지요? 실리콘 틀로 얼음을 만들 건데요. 블루베리와 레몬즙, 물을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얼렸어요. 블루베리 에이드를 상큼하게 먹고 싶어서 레몬즙도 이렇게 준비했고요. 얇게 썰어주세요. 물방울 모양의 얼음도 준비했답니다. 사이다와 탄산수를 사용하였고요. 얼음을 넣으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지요. 블루베리 에이드 만들기. 예쁜 컵에 블루베리 콩포트를 넣으세요. 레몬도 한두 개 넣으세요. 얼음틀에 얼린 블루베리 얼음도 컵에 넣으세요. 틀에 맞게 예쁘게 얼려서 마음에 쏙 드는 거 있지요? 준비한 탄산수를 넣어주세요. 블루베리도 여러 개 넣었어요. 콩포트는 과일을 통째로 설탕 조림한 것이에요. 모양 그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과일잼하고는 식감이 다르답니다. 블루베리 에이드 완성했어요. 이날은 블루베리 에이드랑 식빵에 콩포트를 발라 먹었는데요. 인기 만점이었어요. 검보라색 블루베리는 하얀색 분이 나는 것이 당분이 높고 맛있다고 해요. 블루베리 에이드 맛있게 드세요. 요리마녀 레시피 구독 꾹, 하트 꾹.